안녕하십니까. 또 오후에 우리 오후에 이제 먹이 주고 엄마는 밖에 볼일 보러 똥 싸러 갔습니다. 똥 싸러 가고 우리 다섯 쌍둥이들 오후에 또 한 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. 근접샷입니다. 근접샷. 근접샷. <laughs> 근접샷. 날씨가 이제 오후가 되니까 확실히 조금 이제 기온이 조금 떨어집니다. 내일부터 기온이 조금 떨어진다 하는데 우리 강세이들 튼실합니다. 털이 북실북실하니까 바로 이제 30일 넘어가고 하니까 예, 이 정도 되고 뭐 영하로 살짝 떨어지고 해도 예, 이 친구가 암컷의 기선 친구죠. 현재는 제일 이쁘네. <laughs> 이 친구는 반 썼네요. 반. 이거 반 쓰고. 밖에 나와가 이제 잘 뛰어다니죠. 이리 와봐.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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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어려 채채채 따라온다 따라온다. <laughs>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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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지금 또 내려가네요. 내려가고 저기 구녕 났는데 딱 들어가고 형제간끼리 살짝이 살짝이 힘자랑도 하고. 그래 그래 그래. 오로로로.
이 친구가 귀가 반이 섰네. 아이고, 이제 뭐 사람도 잘 따라오고. 예. 사람 잘 따라오네요. 예, 사람 잘 따라오면 좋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저쪽에 또 가봐야 되겠다. 아이고, 오늘 또 오후에 우리 다섯 쌍둥이. 니는, 아이, 니는 수컷이네. 반선 친구, 니는 수컷이야. 다 쓴 친구, 니는 암컷이고. 털이 막 북실북실하네. <laughs> 오후에 다섯 쌍둥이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들이 이제 또 안에 여야 되겠습니다.